안녕하십니까. 교통행정과 교통행정 담당 이정수입니다. 바쁘신 일정 가운데 오늘 최종 보고에 참석하신 참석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지금부터 시내버스 노선체계 개편 용역에 대한 최종 보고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참석하신 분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정우 영천시 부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교통행정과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영천시의회 배수예 행정문화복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의회 이갑균 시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신 대구대학교 건설시스템공학과 이영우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대학교 교통공학과 도우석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영천교통 장성환 관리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영신 노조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컨설턴트의 김명호 전무님 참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부시장 이정우입니다. 그 오늘 영천시 시내버스 노선체계 개편 용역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용역이 이십삼 년 유월부터 시작했고 작년에 중간보고를 했습니다. 오늘 최종 보고회인데 그동안에 중간보고에서 많은 의견이 나왔고 여건이 좀 많이 변화됐습니다. 특히 도시철도 일 호선이 하향 연장됐고 심야 노선, 그리고 학생 무료 교통비 지원, 그리고 어, 많이 변화돼가지고 그 의견을 반영해서 지금 오늘 최종 그 용역 보고회를 갖게 됐습니다. 버스는 우리 시민들의 발입니다. 앞으로 시민 중심의 편리하고 신속한 대중교통, 어, 시민들의 교통 복지가 구현될 수 있도록 위원님들이 많은 좋은 고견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내버스 노선 체계 개편 용역에 대해서 최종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아까 부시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십사 년 시월에 저희가 이제 중간 보고를 드렸었고요. 그다음에 그 이후에 이십사 년 십이월에 대구 도시철도 일 호선이 안심에서 하양역까지 이제 연장이 됐습니다. 그래서 연장된 이후에 전후 그 영천 시내버스의 그 대구로 진입하는 노선에 대해서 수요의 변화를 저희가 이제 분석을 해봤고요. 그다음에 최근에 그 이십오 년 삼월에 어 저희가 일부 지역에 대해서 주민들 그 설명회를 간단, 간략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어 그 지역의 노선 개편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 그리고 어 어떤 그 대체 수단으로 이제 어떤 수단이 들어올 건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린 자리를 마련하고 오늘 이제 최종 보고회를 가지게 됐습니다.
어, 시내버스 노선 체계가 영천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네 가지 큰 이슈가 있었습니다. 어, 첫 번째는 도시철도 일 호선이 연장이 되는 이슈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이용자의 고령화의 문제, 요거는 이제 전국적인 그런 현상들이고요. 그 다음에 어, 승용차 증가와 인구 감소에 따른 버스 이용률의 저하 문제. 그 다음에 가장 큰 문제가 그 지금까지 민원에 의해서 노선이 시도 때도 없이 수시로 이제 바뀌다 보니까 한 개의 노선이 여러 가지 지역으로 많이 이제 운행을 하는 그런 상황까지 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저희가 중간 보고회 때까지 이제 짚어봤고, 이거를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어떤 노선 개편을 어, 하는 것을 제가 이제 목표로 했습니다. 편리한 대중교통, 신속한 대중교통, 다 함께하는 대중교통을 비전으로 해서 어, 시내버스 이용 활성화를 통해서 재정 분담을 조금 줄여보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추진 전략으로는 어, 제일 중요한 것은 저희가 봤을 때 지간선 체계를 이, 이번 기회에 좀 제대로 정리를 한번 어, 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지간선 체계를 정립을 하게 되면 어떤 버스의 접-, 접근성이나 어, 노선에 대한 굴곡, 그 다음에 외곽 지역에 대한 서비스 확대, 그 다음에 수요에 따른 공급, 이런 부분들이 다 가능해지지 않을까, 그렇게 그 주요 의견으로는 어, 여섯 가지가 있었습니다. 이 여섯 가지에 대해서 저희가 대부분 이제 반영을 하는 쪽으로 해서 어, 저희가 그 보고서나 성과품을 작성을 했고요. 어, 첫 번째로 어, 디알티 운영, 운행을 할 경우에 어, 실시간 수요 대응을 할 수 있는 쪽으로 좀, 어, 검토를 해야 되겠다라고 이제 의견을 주셨는데, 어, 이십사, 이십오 년 칠월 다음 달부터 제가 알기로는 그, 어, 디알티를 시범적으로 영천시에서 앞으로 사 년간, 어, 운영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운영을 할 걸로 계획을 하고 있는데, 현재 셔-, 셔클의 기본 이제 개념이, 어, 의견을 주신 것처럼 실시간 그 교통 수요에 대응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무리는 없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두 번째로 도시철도 일 호선이 십이월에 이제 연장이 되면서 어, 대구로 들어가는 노선에 대해서 좀 과감하게 이제 정비가 할 필요가 있을 것 같다라는 의견을 주셨는데, 이 노선 자체를 어, 갑자기 줄일 수 있는 그런 여건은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용 수요가 노선입니다. 유일한 노선이기 때문에 어, 대구시로 노선을 단축을 하게 되면 그 이후에 만약에 필요할 때 영천에서 다시 이제 대구로 재진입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이슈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향후에 그 도시철도 일 호선이 금호까지 이제 연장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하양까지 연장이 됐는데, 어, 금호까지 연장되는 그런 추세, 그 다음에 지금 현재 대구시에서 대구 시내버스 노선에 대한 개편을 어, 진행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내버스 노선 개편에 대한 영향, 그런 것들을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좀 검토를 해서 어, 결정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향후 장기적으로는 도시철도하고 중복되는 노선에 대한 어떤 조정은 필요할 것 같다라고 저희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 간선, 지간선 체계 도입에 따른 약자에 대한 불편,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디알티나 이런 그 서비스를 도입을 할 때, 어, 어르신들이 승하차의 불편함이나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승하차 도우미, 어, 이런 제도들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편의를 제공하는 쪽으로 제가 계획을 했습니다. 그리고 버스 정보에 대한 그 비아이티 시설들은 영천시에서 어, 지속적으로 매년 투자를 해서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확대를 하고 있는데 저희가 환승정류장, 어, 면 단위의 환승정류장에 우선적으로 어, 설치할 수 있도록 그렇게 계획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그 야간 숙박 노선에 대해서 좀, 어, 그 폐지를 해줬으면 더 좋겠다라는 시내버스 그 노조에서 이제 그 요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일부 그 임고나, 어, 부간 쪽에 대해서, 어, 폐지하는 쪽으로 저희가 계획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어, 시내버스 그 지금 부간하고 임고를 우선적으로, 어, 폐지하는 걸로 계획을 했습니다. 폐지를 하면서, 어, 운행 횟수의 왕복 운행 횟수 기준으로 봤을 때는 차이는 없습니다. 다만 기존의 운전자, 운전하시는 분들이 마지막에 이제 들어가서 여기서 이제 숙박을 하시고 아침에 일곱 시에 나오시는데 그거를 노선 계획을 이제 좀, 어, 숙박 안 하는 걸로 해서 터미널에서 이제 출발을 해서 왕복을 해서 마지막에 운행을 그 터미널에서 종료하는 형태로 그렇게 일단은 그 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일부 그 운행 노선에 대해서 어, 도천 일, 이 마을에서 일, 이 마을 회관까지 이제 연장을 해달라는 요청이 있었는데 이것도 제가 노선을 조정하는 걸로 계획을 했고요.
그다음에 그 인구 행정복지센터 쪽으로 어, 경유를 해달라는 그런 의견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어, 충분히 반영을 어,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그 어, 하양역이 이제 십이월에 이제 개통이 되면서 개통 전후의 수요 변화를 한번 그 카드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을 해봤습니다. 어, 지금 그 파란색이 하양역 이제 개통 전이고요. 그 다음에 어, 빨간색이 하양역 개통 후인데, 어, 기존에 이제 그 안심까지 이제 운행을 하다 보니까 안심역에서 승하차 환승이 이제 상당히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요, 요런 이제 형태를 보이다가 하양역까지 이제 연장이 되면서 안심역의 수요가 하양역으로 어쨌든 이전이 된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 중복되는 구간, 어, 하양 연장 구간에서는 보시면 기존의 그 개통, 그, 어, 개통 이후에 이 수요가 좀 줄어든 그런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다만 이 이후 영천 시내 구간은 그렇게 크게 변화가 없는 걸로 봐서 아직까지는 하양역 개통으로 인해서 그 환승하는 그 지점이 안심역에서 어, 하양역으로 이제 바뀌었다라고 이제 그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역별로 쭉 정리를 한 건데, 결국에는 하양역 개통을 하면서 전체적으로 어, 안심역에서 동대구 이 구간을 이용을 하던 승객들이 한 육백 명 정도 감소를 했고요. 그 다음에 어, 여기 하양역 구간, 하양 구간에서는 그렇게 큰 인원이 감소하지 않은 걸로 그렇게 분석을 됐습니다. 그리고 어, 영천 이시 구간은 한 백여 명 정도 감소가 됐는데, 요거는 약간의 그 데이터, 시기상의 데이터의 뭐 차이 정도라고 저희는 이제 일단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 하양역이나 금호역을 중심으로 뭔가 노선이 이제 개편이 돼야 되는 부분인데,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이제 두 가지 이슈들 때문에 어 조금 시기적으로 좀 조절을 해야 되지 않을까 판단을 하고요. 만약에 이 노선을 이제 단축을 하게 되면 어 지금 한 열네 대 정도의 여유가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이 열네 대를 기존의 영천 시내 쪽으로 어 추가적으로 이제 투입을 하게 되면 기존 시내의 그 이용자들이 조금 더 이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제 지간선 체계를 도입을 하기 위해서 일단은 저희가 어 다섯 개 읍면에 대해서 지간선 체계를 어 도입을 하는 걸로 건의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어 신영, 그 다음에 어 저희가 화남, 어 화북, 어, 고경, 그다음에 부간, 요런 이제 그 다섯 개 면에 대해서 면 소재지를 중심으로 해서, 어, 귀간선 체계를 하게 되면, 어, 기존의 그 마을로 그 서비스를, 그러니까 긴 노선이 분리 운행하던 방식을 읍면 면 소재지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별도의 그 운영하는 방식으로 바꿨을 때 기존의 그 마을 단위로 가던 운행 횟수들이 한 일 점 오 배에서 이 배 정도의 운행 횟수가 증가되는 그런 효과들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마을에 그 계시는 어르신분들이 조금 더 내가 버스의 서비스를 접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조금 더 많이 이제 생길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다만, 어, 이 면 지역에 와서 다시 이제 환승을 해야 되는 그런 불편한 부분은 있는데, 어, 요 환승하는 포인트에서 저희가 이제 승하차 도우미를 적절하게 배치를 해서 환승에 불편함이 없도록 그렇게 서비스를 제공을, 어, 해주면 그 좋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선으로 운영되는 부분을 지금은 저희가 칠월부터 시범적으로 해서 디알티로, 어, 전환을, 저, 그 디알티를 디알티 형식으로 한번 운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기존에 그, 어, 기존에 버스가 투입이 됐을 때랑 그 다음에, 어, 이거를 디알티 형식으로 바꿨을 때, 어, 과연 그 재정적인 부담이 어느 정도 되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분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운행 방식대로 운영을 했을 때는 영천시에서 그 재정 분담이 한 십일억 정도의 분담이 생깁니다. 근데, 어, 디알티 같은 경우에도, 어, 저희가 이제 타 지역 사례를 가지고 참고를 했지만 이것도 이제 운행 방식에 따라서 조금씩 그 운영비의 차이는 있습니다. 근데 최종적으로, 어, 현대자동차 이제 셔클에서, 어, 운영, 운행을 하는 방, 했을 때, 어, 십사억 정도의 그 비용이 평균적으로 소요가 되고, 요 비용들은 일부 이제 도비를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도비를 지원받고 하면 결국에는, 어, 영천시에서 분담해야 되는 비용은 약 이억 원 정도의 그 절감 효과는 있을 걸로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대자동차에서, 어, 셔클은 시범적으로 한 두 대 정도를, 어, 운영을 할 계획이고요. 어, 이십오 년 구월부터, 어, 이십구 년 구월까지 사 년간 한시적으로 제가 운영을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연간 한 사억 육천 정도의 운영비가 필요할 걸로 예상이 되고, 요거는 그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어, 앱을 이용을 해서 실시간으로 이제 버스에 그 호출을 하고 거기에 맞춰서 대응 운행을 하는 방식으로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 대구, 어, 영천의 경북, 대구 경북 지역의 버스 정책들은 무료 환승을 확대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영천시에서도 무료 확대, 어, 시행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어, 국가적으로 봤을 때도, 어, 제사 차 대중교통 기본계획에서, 어, 수요 응답형 여객운송 사업을 확대 추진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국가계획에 맞춰서, 어, 경상북도에서도, 어, 지역 맞춤형 복지교통체계 도입을 하기 위해서, 어, 수요응답형 시골버스 사업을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칠십 세 이상 대중교통 무료 이용 추진을 하고 있는데, 이런 이제 국가적인 정책, 경상북도의 그 정책 추진 방향을 봤을 때, 어, 영천시도 장기적으로, 어, 디알티를 한시적으로 시범적인 운영을 해서 만약에 그 만족도나 효과가 어느 정도 입증이 되면, 어, 확대 시행을 하는 게 바람직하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어, 주요 결과에 대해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분, 그 사항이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사항이나 질의하실 위원님 계시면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갑균 의원입니다. 이게 책자가 나오면 우리 의원들한테 좀 하나씩 미리 좀 보내주십사 하고 수년간 이렇게 이야기해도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뭐 이런 교통 문제 관련된 이 용역 보고에는 사실 전체 의원들이 다 민원 받는 것 중에서 진짜 제일 많을 정도로 지역 주민들과 이렇게 밀접한 관계가 있는 그 교통 문제에 대해서 보고의 성격도 물론 뭐 다르겠지만 성격에 따라서 우리 전체 의원들이 꼭 봐야, 물론 뭐 모든 일을 다 우리 전체 의원들이 다 알아야 되겠지만 그 중에 이게 특히 교통 문제 관련된 거는 특히 더 이게 또 좀 전체 의원들이 좀 숙지를 하고 또 이렇게 나아갈 방향을 알아야 되지 않겠나 싶어서 다시 한번 제가 또 뭐 우리 용역 설명을 이 광범위한 거를 뭐 <laughs> 다 뭐 몇 분 만에 이렇게 설명을 뭐 이렇게 저희들 들었는데, 저도 이렇게 뭐 우리 라선거구에서 교통 문제 관련된 주민들의 민원을 상당히 접수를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이번 용역 보고에도 뭐 사실 그 내용이 담겼는지 안 담겼는지 저희도 지금, 지금 이 책자를 봐서는 지금 모를, 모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뭐 갈수록 이 주민들이 자기가 필요할 때 뭐든지 뭐 이렇게 요구사항을 들어주기를 바라는 그런 시대로 이렇게 자꾸 흘러가다 보니까 상당히 뭐 시간도 많이 걸려버렸는데 좀 빠르게 했으면 좋겠다는 또 아쉬움도 또 있고, 어쨌든 이 속에 지역 주민들이 원하는 걸 다 백 퍼센트는 담을 수 없겠지만 어느 정도 요구사항을 뭐 담겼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또 주민 이게 저는 뭐 수요응답형에 대해서 상당히 찬성하는 입장이고 뭐 오 분 발언도 하고 이랬는 상황인데, 갈수록 이제 수요응답형이 지역, 지금 현재 어, 우리 지역 주민들이 요구사항이 그 속에 이제 반영되는 그런 교통체계 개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돼요. 그래서 수요응답형 디알티를 앞으로 적극적으로 도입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들, 들고 또 이게 교, 이, 저 편리성 경비 절감 차원에서 이렇게 용역 보고의 교통체계 개편을 하는데, 이래 전체 개편을 어, 했을 때 아, 과연 우리 이제 경비 절감 차원에서 또 편리성 부분에 대해서, 편리성은 또 해봐야 알겠지만 전체적인 경비 절감 차원에서는 아까 뭐 잠시 언급하셨는데 어느 정도의 윤곽은 좀 나온다고 보십니까?
솔직히 그 부분은 어떻게 보면 그 감차가 이루어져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디알티를 운영을 하면서 기존에 그 들어가던 버스가 들어가던 거를 디알티로 대체를 하면 그거에 대해서 그 차량을 어, 운행을 중지를 시킬 거냐 아니면 다른 쪽에 이제 넣을 거냐 이런 부분인데, 지금 일단 저희 의견은 어, 그거를 뭐 없애기보다는 그 차량을 다른 간선, 간선에다 이제 더 투입을 하면 간선에 대한 서비스 그게 이제 더 올라갑니다.
예. 예.
그, 그러게 보면 결국에는 차량 대수의 변화가 없기 때문에 어떤 그 경비적인 부분은 크게 이제 차이는 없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때 지역 주민들이 이 대중교통을 접할 수 있는 그런 기회는 더 많아진다.
기회는 더 많아요. 네네, 맞습니다.
그렇게 해석해야 됩니까?
네, 네.
예. 그러면 이런 최종 개편하는 이 안이 영천교통과의 지금 현재 협의를 되는 상황입니까? 아니면 이렇게 이걸 토대로 영천교통에 여기에 맞춰가지고 앞으로 개편해야 될 상황입니까?
지금 일부는 지속적으로 저희가 이제 용역을 하면서 계속적으로 이제 협의가 해왔던 부분이고요. 그리고 크게 그 지간선에 대해서는 영천교통에서 어느 정도 이제 다 그 동의를 하신 걸로 알고 있고요.
예.
다만 아까 말씀드린 이제 대구시 들어가는 그 노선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이제 어 그 서로 이제 다른 입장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그 시내버스 노선을, 그러니까 대구로 들어가는 노선을 줄이게 되면 향후에 영천에서 대구로 노선을 더 넣고 싶어도 넣을 수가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걸 좀 섣불리 판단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큰 체계, 지간선, 읍면 단위에서의 지간선 체계는 어느 정도 이제 다 동의가 돼 있는 상황입니다.
또 한 가지 더 질문, 뭐, 저 질의할 건 많은데 다른 하면 하겠는데, 그러면 이게 지금 최종 용역 보고에 담은 내용이, 내용이 과연 의견 지역별로 이렇게 교통 문제 어려움을 의견 수렴을 어떻게 이렇게 하셨는지 궁금해요. 저는 처음부터 이렇게 이 용역을 할 때 어쨌든 최종적으로 어 제일 그 민원이 필요한 곳은 각 마을마다 이렇게 에, 차, 차 버스 시간에 자기들이 요구하는 시간을 가급적이면은 어, 대변해 줄 수 있는 그런 노선 체계가 필요하다. 그러려면은 어떤 행정복지센터 이장회의나 뭐 어떤 식으로든 그 지역에 가서 이렇게 의견 수렴을 많이 해서 그거를 이렇게 최종 보고에 담아 둘라고 이렇게 그 당시에 많이 의견을 했, 냈는데 어떻게 해서 이렇게 했는지 궁금해요.
네, 그 의견 수렴은 지금 저희가 이제 지간선에 대해서 제가 이제 개념적으로 다 이제 정리가 돼 있는 부분이고요. 이거를 이제 시행을 하기 전에 어쨌든 그 전체 그 읍면에 대해서는 다 의견 수렴을 하진 않았고요. 제가 시범적으로 디알티 운영을 할 그 지역에서 가서 그, 그 이제 주민 그 센터에 가서 어쨌든 설명을 드리고 의견을 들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디알티가 지금 이거 두 대라 그랬죠, 셔틀로.
예, 네, 예.
두 대 같으면은 신령, 신령에 두 대 다 한단 말입니까? 아니면 다른 면도 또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지금은 이제 신, 신영을 먼저 이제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 효과가 있으면 지금 저희가 말씀드린 다섯 개 그 지역에 대해서 확대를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그때
뭐 일단은 시행을 해봐야지만이 이 최종 용역 보고회가 또 개편된 우리 교통체계가 지역 주민들한테 얼마만큼 어, 편리하게 와닿는지 시행을 뭐 이렇게 피부로 와, 저, 겪어봐야지 뭐 될 것 같은데, 어쨌든 뭐 이렇게 많은 시간과 이렇게 금전적인 걸 뭐 투자를 했기 때문에 그만한 효과가 있기를 참 기대해 봅니다.
예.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옵니다. 와, 왜 차가 와 이리 없노? 와 줄었노 하면 팔구팔이 없어졌거든요. 거의. 팔구팔이 왜냐하면 저희들하고 팔구팔하고 그, 그 일 대 일 대 일이었습니다. 그때 운영할 때에. 그, 거의 뭐, 거의 뭐, 금호민들은 한 육 분 간격으로 버스를 이용했는 편, 편이지요. 그리고 지금은 한 십 분, 십일 분 간격으로 버스를 다니고 있습니다. 우리 버스가. 그리고 그만이 불편하다는 그런 항의를 자꾸 그러는데, 그리고 승객도 너무 많은데 우리가 이게 승객 자체가 줄었는 게 그게 거의 궁금하고, 예.
네, 예.
그러면, 그러면 그, 저는 그, 어제 노선 저거, 어, 숙박지 않습니까?
네.